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문화, 심리, 사회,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우리 가수 이찬원님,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, 이번 주 행사가 무려 다섯 개나 됩니다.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내일은요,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이천이십사 정선 아리랑제 개막식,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요, 의령 리치리치 페스티벌 리치 콘서트가 진행됩니다. 그리고 사 일 금요일에는 저녁 일곱 시에 제이십 회 횡성 한우축제가 진행됩니다. 그리고 오 일 토요일에는 부산 시민체육대축전이 펼쳐집니다. 시월 육 일 일요일은요, 여섯 시에 진안 홍삼축제 폐막 공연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정선 아리랑제 개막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월 이 일 첫날입니다. 저녁 여섯 시 사십 분부터 일곱 시까지는 식전 공연으로 뮤지컬 아리아라리가 진행됩니다. 그리고 저녁 일곱 시부터 개막식이 진행되는데요. 초청 가수 공연은 김다현님, 이찬원님이 진행됩니다. 이찬원님이 이날 엔딩 행사를 맡을 것 같습니다. 네, 우리 김다현님과 함께 이찬원님, 트로트의 진또배기, 찬또배기, 트로트계의 전설들로부터 인정받은 이찬원님의 황금 목소리를 개막식에서 함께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혹시 주위에 있는 찬스님들이라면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 강원도 정선 축제 화이팅입니다.